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우리 말씀의 샘 가족 여러분, 귀한 시간 마음을 모으니까 말씀을 듣고 보기도 하고 또 묵상하기도 하는 이 시간에 말씀이 우리의 것이 되고, 그래서 위로도 되고 능력도 되고 소망도 새로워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고 채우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마음을 열고 말씀을 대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현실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을 볼 수 있는 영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 때 기도하며 지내게 하시고 힘을 내야 될 때 말씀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시작하고 마치는 귀한 한 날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읽을 성경은 누가복음 17장입니다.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큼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레벨-업 믿음, 레벨-업 믿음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믿음에도 레벨업이 있겠지요. 시간이 지나고 예수를 따르면서 점점 성숙한 믿음, 아이 같은 믿음에서 어른스러운 믿음으로 자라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렇게 물었습니다. 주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원래 믿음이 있고 주님을 잘 따라다니던 제자들에게 와서 예수님, 지금보다 좀 더 어른스러운 믿음, 익은 믿음, 좀 더 성숙한 믿음, 어떤 걸까요? 우리에게 그 말씀을 더하여 주옵소서라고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이어지는 겁니다. 원래 믿음은 겨자씨 하나만큼 조그만 게 있어도 어떻게 해요? 나무 하나를 움직일 수 있다. 주님이 믿음을 통해서 이루시는 일은 훨씬 큰 거다. 주님이 열매 맺는 일들은 훨씬 큰 거다. 믿음 때문에 주님이 일하시고, 믿음 때문에 주님과 함께 살고, 믿음 때문에 주님과 함께 싸우고, 믿음 때문에 주님과 함께 일어나는 거다. 그게 믿음이다. 자, 어떤 게 있는지 설명해 주시기를, 레벨업은 이 종과 같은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종은 내가 농사를 짓고 왔지만 그것도 내 일이고, 예, 지금 저녁 주인에게 맛있는 저녁을 대접하는 게 내 일이라 일을 하겠습니다 하는 게 종이라는 겁니다. 내가 양을 보고 왔지만, 주인이 손님이 오셨으면 내가 주님의 손님에게 커피를 대접하는 게 기쁨입니다 하는 게 종의 마땅한 도리다. 예수는 이렇게 믿는 거다. 할 거 하고 나는 무익한 종이다 라고 여기는 것이 성숙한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잘했다고 칭찬 듣고 싶고요. 해서 결과를 얻었다고 싶고요. 이렇게 자랑하고 싶고요. 자랑하는데 박수 쳤으면 좋겠다는 그런 욕구가, 그런 욕심이 항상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일은 이런 욕심과 이런 욕구보다 그 위로 가는 일입니다. 이 아들 셋 있는 집에 이 가운데 녀석이 어느 날 아빠하고 1대1로 대화를 하자 그러더래요. 아직 초등학교에 다니는 이 아이가 아빠한테 할 말이 있다고 씩씩거리면서 왔어요. 그러면서 남자 대 남자로 얘기를 해보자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풀어갔는데, 아빠는 나를 사랑하는 거냐? 아빠가 황당하잖아요. 아빠는 어떻게 나를 사랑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내가 똑같이 심부름을 해도 아빠는 형은 칭찬하고 동생은 칭찬하는데 나는 칭찬하지 않았다. 아빠가 들어왔을 때 반갑다고 다녀오셨습니까? 하고 인사를 할 때 형은 머리 쓰다듬어주고 동생은 안아주는데 자기는 안 그러더라. 그리고 심부름도 보면 내가 제일 많이 했는데 심부름 값을 나를 더 준 적은 한 번도 없다. 얼마나 이 아이가 섭섭했어요? 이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알아요. 이 아이가 좀 더 크면 아빠의 사랑을 알아요. 좀 더 크면 심부름에서 아빠를 도울 수 있는 이 일들이 참 귀하다는 거를 알아요. 좀 더 크면 나가 아니라 동생이 심부름값을 받고 동생 입에 들어가는 아이스크림이 내게도 기쁨이 되는 것을 어른이 돼서 나이가 많이 들면 그때 알아요. 그게 어른이 되고 성숙하다는 거죠. 믿음도 이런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관계를 갖고 있다가 10년, 20년 우정도 어떻게 끊어져요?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내가 말할 때 어떻게 그렇게 대답할 수 있어? 그것 때문에 오래된 우정도 돌아서요. 교회에서도 많은 어려움과 갈등이 생길 때 어떻게 내가 한 걸 그렇게 몰라줄 수 있어? 어떻게 내 마음을 인정 안 할 수 있어? 내가 이렇게 했는데 결국 결과가 이거야 라고 할 때 섭섭해서 서로 힘든 관계들이 돼요. 그 욕구는 하나님한테도 있더라고요. 예수님이라는 데도 있더라고요. 내가 예수를 이렇게 믿는데 이거밖에 안 돼요. 내가 예수님께 시간도 드리고 내 헌금도 많이 하고 노력했는데 이거밖에 안 돼요. 내가 예수님 믿는 열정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런 인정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우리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항상 어린아이처럼 지내요. 마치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이 저 사람은 5달란트, 저 사람은 10달란트 받았는데 라고 거기에 멈춰서 불평하는 것 같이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아시는 게 우리의 인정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신 다음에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우리가 받을 인정입니다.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고 이 땅에서 못 맺으면 하늘에서 맺는다는 것이 우리 믿음이 가질 성숙한 상입니다. 우리가 인정받는 것이 내 계획과 내 열정이 아니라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주님께 은혜 받아서 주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것, 이 금년에는 시간이 더 나서 또는 없는 시간에 쪼개서 일할 수 있다는 것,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할 수 있다는 것, 우리 가정을 예수님의 가정으로 만들기 위해서 조심도 하고 애쓰기도 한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받을 인정이고 상이 아니겠습니까? 성숙한 신앙, 레벨업을 해야 되는 신앙에 대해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무익한 종이라. 나는 예수님 좋아해서 그렇게 했고요. 믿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했고요. 내가 예수를 위해서 수고했습니다. 참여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그러니 주님 주신 소망이 내 상이고 주님 인도하셨던 그 순간이 내게 주신 주님의 은혜이고 또 내가 감사함으로 또 주님 주신 귀한 분들과 함께 일함으로 주님 함께 하셨으니 나는 무익한 종이라. 나는 내 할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신 것이 내 기쁨이 됩니다. 이것이 성숙한 신앙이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레벨 업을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인정받고 싶은 사람들이라 사람들의 본성이 그래서 교회 일하면서 예수를 따르면서도 인정받아야 되고 계산해야 되고 남아야 되고 할 것 같은데, 정말 성숙한 신앙은 작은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일해서 큰 나무로 옮길 수 있으니, 내 작은 믿음으로도 주님이 큰 일을 이루실 수 있으니, 주님이 내게 말씀과 기도라는 무기도 주셨고, 주님이 내게 사명 주셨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시간 주셨으니 나는 무익한 종이라 주님과 걷는 것이 내 상이요 기쁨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level up된 어른스러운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제자에게 바라셨던 것이고 오늘도 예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에게 바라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인정받는 데 목마르고 칭찬이 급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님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처럼 어리석을 때가 있고 인정받지 못하고 알아주지 못해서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가 마땅히 행할 일을 하고 무익한 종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함이 상이게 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소망 붙들미 주님이 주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 기쁨으로 그 힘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참 귀하고 감사했습니다. 내일 또 누가복음 묵상 이어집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